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넥스턴 바이오라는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액면병합 이후에, 그쵸? 액면병합 이후에 주가 자체는 굉장히 흐름 자체가 어, 좋아지지 않고 있어요. 계속된 하락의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제가 오늘은 어떻게 영상을 준비했냐면요. 첫 번째, 바닥 잡는 법. 바닥. 저점 확인법. 저점 확인법. 두 번째는 매수 타이밍. 세 번째는 우리 상승했을 경우 목표가. 그렇죠? 네 번째는 우리가 주도 테마 찾는 법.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영상을 만들었으니까요. 영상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영상 중간이라도 저 이소장과 나는 소통을 너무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영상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저희가 또 준비한 종목이 있어요. 시세 분출 대기 중인 종목들도 있습니다. 이 종목들도 원하시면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넥스턴바이오를 분석을 해보는데, 자, 왜 액면병합을 했을까? 그것부터 한번 생각을 해봐요, 우리. 왜? 왜? 왜 액면병합을 했을까? 액면병합, 병합을 하면 주수가 작아집니다. 주수가 거래, 거래 수량이 주수가 작아져요. 대신 주가의 가격은 올라가게 되죠. 누가 봐도 만 원 이상이라는 주식이 딱 생각이 들면, 야, 이거 만 원짜리 주식이래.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아 괜찮은 주식이구나. 기업도 괜찮고 그러니까 만 원까지 가지. 그치요? 이런 생각이 들 거야. 이런 뉘앙스를 풍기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넥스턴바이오. 그래서 액면병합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이 종목이 피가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피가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냐면, 분명히 상승은 할 거야. 상승을 할 건데 이 가격대지. 만 사천 원 가격대를 미리 선을 그어놨죠. 만 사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확실히 안착을 하면 얘는 무조건 날아갈 자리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 다음 주봉상 보면 뭘 만들어가고 있어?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어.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우리가 주가가 하락을 해. 어, 장대음봉이 나와서 하락을 해. 슬펐어. 근데 또 하락을 해. 그쵸? 점점 더 하락을 해. 그런데 이 하락을 하면서 하락을 하더라도 음봉의 크기가 이렇게 작아져야 돼. 작아지면서 횡보를 만들어가면 그, 그때야 비로소 뭐가 됐다? 바닥이 이렇게 확인이 됐다고 보면 돼. 근데 이 종목 같은 게 뭐예요? 자, 음봉, 음봉 이렇게 나오면 점점 점점 작아지잖아. 흐름 자체가. 그러면서 박스권을 만들어가서. 그러면 뭐 잘 만든 거지. 자, 그러면 만 사천 원과 팔천이백 원은 일봉이고요.
만 사천 원, 팔천이백 원, 이백 원 정도일 거예요. 자, 여기 바닥으로 잡으면 되는 거야. 일 차적인. 그러면 이 종목이, 자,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온다? 그럼 이때는 여러분들 무조건 이 가격대는 얼마 팔천이백 원 가격대는 무조건 매수할 거예요. 무조건 매수. 왜냐면 이거는 차트가 주는 선물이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들. 차트가 주는 선물이에요. 그냥 거저 먹는 자리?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야, 여러분. 팔천이백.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하락을 하더라도 만약에 팔천이백 원이 온다? 그럼 이거는 무조건 제가 매수를 시킬 거예요, 여러분들께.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자, 내가 매수를 하면 일 차 목표가는 여기 만 사천 원, 그쵸? 그러면 얘가 여기를 돌파하면 얘는 무조건 여기를 돌파하면 날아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선, 선을 그어가면 돼. 이런 식으로 지지저항을 그어갈 거야, 제가. 그러면서 분명히 이렇게 될 거라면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면 만약에 이제 우리가 만 사천 원에 상승이 나왔어. 여기 저항을 받고 내려오겠죠? 그럼 이때 매도한 금액을 다시 살 거야. 그럼 또 올라가? 내려와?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야. 사구, 팔구, 사구, 팔구 이런 식으로 절반만 계속해서 그렇게 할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다? 추세를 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거지. 추세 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갈 거야. 이거 넥스턴 바이오는. 그래서 이 고점에 사신 분들 문제 없어요. 손절하지 마시고 추가 매수하면 돼. 무조건. 추가 매수를 하면 여러분 기회는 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손절보다는 우리가 추가 매수를 좀 제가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 말씀드리지만 음, 넥스턴바이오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신규 진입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위에 번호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죠? 이 번호로 남겨주셔. 그래야 여러분들이 저랑 대응을 할 수가 있어. 자, 넥스턴바이오가 여러분들 제가 오늘 주도 테마 찾는 법에 알려드린, 알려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이때 주도 테마였단 말이에요. 얘가 넥스턴바이오가 주도 테마를 이끌었어. 이때는. 이때 주, 주도 테마를 이끌었단 말이야. 볼까요? 한번 이천이십 년도 볼까요? 이천이십 년도 보면 팔십구, 예, 그쵸? 이 부분이잖아. 이게 주도 테마를 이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가 어떠, 어떻게 한다 그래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한 부분을 계속 반복한다 그랬잖아. 그 때문에 내가 자신 있다는 거, 이걸 알았기 때문에 분명히 끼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충분히 어, 승부를 볼 수 있는 타이밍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넥스턴바이오 가지신 분들은 아, 걱정하지 마셔. 충분히 우리가 다시 승부를 볼 수 있는 타이밍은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가 매수 시켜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얘기 말씀드린 거 주도 테마 찾는 법. 이거 정말 중요하죠.
주도 테마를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넥스턴바이오도 그렇고 중요한 게 뭐냐면 돈이 들어오는 거야. 돈이 들어오는 걸 알아야 되는데 그걸 알려드릴 거예요. 자, 주도 테마 찾는 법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지금부터 영상 더 집중해 주시고 영상 중간이라도 저 이소장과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저 이소장이 내일부터 여러분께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주도 테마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첫 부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소장의 이천이십삼 년 시장을 주도할 테마주 종목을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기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오늘은 여기서 테마, 어떻게 테마주를 골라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비결이에요. 수익. 그렇죠? 지금부터 이 영상을 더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부터. 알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시장, 시장을 주도할 테마주의 특징은 보통 이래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자, 기본적으로 주가의 탄력이 강하고 지속성이 있어요. 주가의 탄력이 강해요. 그러니까 주가가 잘 오른다는 거지. 잘 오르기도 하고 잘 내렸다가 급등이 나오는 이러한 흐름이 나온다는 거예요. 탄력이 강하다는 거. 자, 두 번째는 주도적 상승이 돌아오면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기회가 거의 오지 않아. 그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아시, 아시다시피 주가는 횡보를 해. 이렇게 횡보를 하잖아. 횡보의 흐름을 가져요. 그렇죠? 횡보의 흐름을 가지지만 어느, 어느 순간인가 이렇게 터져버려. 그러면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때요? 그냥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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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상 아니면 상한가가 그냥 가요. 무섭지. 무섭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할 기회를 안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평소에는 관심을 갖지 못하다가 시세 분출과 동시에 최고의 종목으로 인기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심이 없다는 건 뭐야? 거래량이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 거래량이 없다는 거예요. 평소에는 거래량이 없다가 뭐야? 시세 불출이 되면서 그때 받는 거지. 그럼 뭐야? 이미 세력들은 밑에서 다 매집이 끝났거든. 이걸 아셔야 된다. 마지막으로 시장에 받아들이는 재료의 가치에 따라 상승폭의 차이가 커요. 테마도 여러분들 말씀드리지만 테마도 단순 테마가 있고, 예, 지속적인 테마가 있어요. 이걸 우리가 어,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최근에 뭐예요? 구제역 관련 테마들 있잖아요. 이 테마주들은 거의 안 간다고 보시면 돼요. 단순 테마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차전지 테마, 뭐 이런 리튬 테마, 이런 것들은 지속적인 테마로 가면서 어때요? 주가 자체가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갔잖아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라는 거야. 보다 다시 한번 기억을 하세요. 시, 시장을 주도할 테마주의 특징 네 가지, 이거 기억을 하세요. 자, 이거 여러분들 그냥 그 메모하기 힘들고 그러시면 어차피 제가 소통방에 자료는 다 올려드려요. 영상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위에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소통방이나 제가 문자로 드릴 거니까 메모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자, 다음 볼게요. 자, 이제 시장을 주도할 테마주 조건이 나가는 거예요. 자, 일 번 첫 번째, 메이저 세력이 이 년 이상 매집을 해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모든 종목의 세력은 다 있어요. 세력들은 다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떤 거의 싸움이냐면 금액의 그, 그쵸. 어, 세력들의 쩐이라 그래야 되나? 쩐 이렇게 얘기할까요? 쩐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에 따라 틀려요. 세력들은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이 년 이상 매집을 한다 그랬잖아요. 이런 식의 매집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주가가 이제 어느 순간인가 주가는 이렇게 내려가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잘 들으셔요. 지금부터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기 시작을 해. 이렇게 내려가. 이렇게 내려가죠. 자, 어느 순간인가 주가가 내려가. 세력들은 여기서부터 작업을 해요. 여기서부터 작업이 들어가요. 어떤 작업이 들어가냐면 어, 아, 여기서부터 무슨 뉴스를, 악재 뉴스를 터트리는 거예요. 악재 뉴스. 악재 뉴스를 터트려요. 그러면서 주가를 강제로 보다 끄집어 내려요. 자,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개인들이 팔 거 아니야? 이때부터 조금씩 매수를 시작을 해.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하락이 이렇게 멈출 거 아니야? 이렇게 쭉 내려와요. 이거 정말 어디 가서도 못 듣는 세력의 특성이에요. 이러다가 이제 뭘, 우리들이 잘하는 뭐가 들어가? 횡보를 만든다. 이렇게 횡보를 만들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어, 세력들도 직원들이 있고, 우습, 우스울지 모르겠지만 직원이 있어요. 세력들도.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죠. 또 임대료도 내야 되죠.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빌린 돈 이자도 내야 돼. 사채 이자도 내야 되기 때문에 횡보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막 일 년이고 뭐, 뭐 횡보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점에 사서 고점에 좀 매도의 수익을 실현해서 뭐 이, 이, 월급도 주고 이자도 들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그래서 횡보가 일어나는 거예요. 횡보가 쫙 일어나. 그러다 언제부턴가 여러분 이렇게 터지잖아. 그렇죠? 이 터지는 시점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때 뭐가 터져요, 여러분들? 테마가 터지는 거예요. 테마.
테마. 갑자기 얘가 리튬 관련주가 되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냐면 얘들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굉장히 어떻게 하냐면 뉴스를, 뉴스로 영업을 해. 뉴스. 뉴스. 좋은 뉴스가 나와. 그리고 카페, 저 블로그 이런 데다 뭐래? 종목 선전을 해요. 야, 이 종목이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갑니다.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시간이 좀 필요한 거지. 이 년 이상 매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랫동안 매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다음 봅니다. 터지는 거래량의 발생과 지속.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보시면, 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이제 터, 이만큼 터졌죠. 이만큼 터졌잖아요. 그렇죠? 이때 이때부터 죽었던 거래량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이해하면. 그렇잖아. 거래량 자체가 틀리잖아. 여기선 뭐 조금 일어났다면 여기서부터는 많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거. 그렇죠? 이 지속성을 잘 봐야 돼. 근데 여러분들이 솔직히 이런 부분, 자, 앞에 부분도 그렇고 이런 부분은 잘 몰라. 그렇기 때문에 누가 있는 거예요? 이 소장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자, 세 번째는, 자, 뉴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뉴스의 지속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 제가 그래서 아까 세력들은 뉴스로 주가를 올린다 그랬잖아. 이런 식이야. 뭐 영업마진, 바이오, 이차전지, 역대 최대 계속 뉴, 뉴스가 나오잖아요. 몽골 광산에서 육천만 달러 인수 양해각서 체결. 양해각서만 체결했을 뿐인데 뭐다? 주가는 상한가가 가는 거야. 응? 이런 것들. 자, 흑자, 적자나던 기업이 흑자 전환을 성공했다. 자, 공장을 설립했다. 이런 거란 말이야. 구리 공급 계약을 했다. 자, 이런 걸로 보다 올린, 올리면서 이게 바로 뭐냐면 그때 테마의 뉴스라는 거야. 테마. 지속적 테마의, 테마의 지속성. 지속 있는 테마의 뉴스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우리가 이런 테마주를 사야 된다고 생각해. 이제는. 예. 제가 하나 찾아놨어 또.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종목을 찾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좀 매매, 매수하셨으면 좋겠어. 보통 보면 제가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려요, 여러분들께. 예. 저는 추세를 좀 지, 지켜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드립니다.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이렇게 드려요. 하시라고. 그러면 꼭 수익 나시면 어떤 분들은 고맙다는 얘기도 안 해. 제가 이렇게 드리는데도. 그래도 저한테 고맙다는 얘기 한마, 한마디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 그렇죠? 최근에 다 핫했던 종목, 이제 금양, 한미글로벌, 이브이 첨단소재 등 종목들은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렇죠? 그래서 자, 이천이십삼 년 이제 얼, 이제 후반기가 들어가죠. 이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이 소장이랑 어, 수익을 한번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 어렵지 않으시죠? 상하단, 상단에 배너로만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제가 이번에 정말 특별히 골라놨어요. 여러분들을 위해 골라놓은 번호 있, 어, 종목이 있으니까요. 예, 많이들 신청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전화도 드리고 문자도 드리고 할 테니까 여러분 한번 좋은 인연 만들어 가보고요. 여러분들 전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이런 것도 신청도 주, 중요하지만 좋아요, 구독 원합니다. 아시겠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